판매를 늘리기 위해서 보다 강력한 채널이 필요했고요. 고객 수가 압도적으로 많은 쿠팡에서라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쿠팡은 정말 많은 고객들이 계시잖아요. 패션 판매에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입점하게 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패션업계는 비수기랑 성수기랑 나눠져 있잖아요. 비수기가 없는 쿠팡이란 플랫폼에 입점하게 되었습니다.
상품을 등록하자마자 매출이 나는 경우는 드물잖아요. 근데 하루 만에 팔리기 시작해서 놀랐고요. 신기했습니다.
쿠팡에서 잘 노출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가 다른 플랫폼에도 입점이 되어 있지만 이렇게 자세히 가르쳐 주는 곳이 없었거든요.
이번 시즌 새로 등록한 상품 매출이 쿠팡에서 제일 커요. 쿠팡에서 패션 상품을 찾는 고객들이 많다는 걸 새삼 느끼게 되었죠. 규모 있는 매출까지 너무 쉽게 나와서 놀랐어요. 다음 시즌 상품도 등록하면 쿠팡에서 매출이 점점 증가할 것 같아요. 특히 쿠팡에서는 검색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대부분 고객들이나 사람들이 검색을 하면서 구매하잖아요. 최대 20개까지 넣을 수 있는데 효율이 있을 만한 검색어를 최대한 찾아 넣으면 그만큼 팔릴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가진 상품을 모두 등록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상품이 잘 팔릴지는 모르니까요. 모든 상품을 등록하고 쿠팡에서 잘 팔릴 만한 상품을 알아가면서 주력 상품을 바꿔나가는 거죠.
쿠팡 라이브요. 쿠팡에서 라이브를 시도했는데 너무 재밌었고 저에게 너무 새로운 시도였어요.
광고가 확실히 도움되었어요. 지금도 계속 실험 중이고요. 모든 상품을 세팅하고 효율을 확인 중인데 쿠팡 광고는 비용면에서도 무척 만족스러웠습니다.
계속 좋은 고객 경험을 가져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재고 관리에 많이 신경 쓰고 있습니다.
쿠팡의 가능성을 봤으니 이제부터 매출 규모를 키워야죠.
쿠팡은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누구든 쉽게 성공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안 할 이유가 없죠. 쿠팡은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저희 상품을 팔 수 있다는 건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같은 패션 브랜드들이 많이 입점하고 있고 쿠팡에서 패션 카테고리가 점점 강화되고 있다고 느낍니다. 신생 브랜드가 온라인에서 자리 잡는 게 어려운데 쿠팡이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브랜드를 하는 사람으로서 좋은 상품을 만드는 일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쿠팡 입점 추천합니다.